딩구의 몰라도 사는데 지장없는 이야기, 몰사지? 오늘의 주제는 술 한 방울 마시지 않았는데 음주단속 걸려 면허 취소된 이야기입니다. 이천십구 년 돼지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가 되고 그동안 못 봤던 친구들 보랴, 회사 회식 참석하랴, 술자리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술 한 방울 마시지 않아도 면허 취소 수준의 음주단속에 걸릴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앞으로 소개할 음식들은 실제로 먹고 음주단속을 하면 혈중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 음식은 액상소화제입니다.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 과식했을 때 우리는 편의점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액상소화제를 마셔 속을 달립니다. 하지만 액상소화제 속에는 알코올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제를 마신 후 음주단속기를 불면 면허 취소 수준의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삼사 퍼센트가 나온다 합니다. 두 번째는 에너지 드링크입니다. 핫세븐, 블루불스, 박스까 등 졸음운전을 피하기 위해 마시는 카페인 가득 찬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고 음주단속기를 불어도 면허 취소 수준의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일칠 퍼센트가 나온다고 합니다. 마지막은 크림빵입니다. 출출해서 운전 중 빵 한 조각 먹어도 음주 단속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생크림의 맛과 풍미를 높여주기 위해서 크림빵에 럼주를 넣기 때문입니다. 크림빵을 한 조각 먹고 음주 단속 측정을 하면 면허 취소 수준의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구 퍼센트가 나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. 그 외에 목캔디와 구강청결제 속에도 알코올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혈중알코올 농도가 표시된다고 합니다. 술 한 방울 마시지 않았는데 음주단속기를 세게 불라는 경찰의 지시가 있으면 당황하게 됩니다. 이럴 때일수록 침착 교통단속 처리 지침에 따라서 이십 분 후 입안의 잔류 알코올 성분을 제거하고 음주 측정에 다시 응하거나 또는 체열 측정을 하면 억울한 상황은 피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지난해 구월 군 복무 중이던 윤창호 군이 군대 휴가를 나왔다가 만취운전자가 몰던 차에 치여 사망한 사건이 발생합니다. 당시 차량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팔 퍼센트로 면허 취소 수준이었다고 합니다. 그로 인해 도로교통법 개정안 윤창호법이 발의되었지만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존재하고 있는 실태입니다. 갑자기 뜬금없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한 사람 또는 가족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음주운전은 절대 해서는 안 되겠고, 이번 영상을 통해 술 한잔 마시지 않았는데 억울하게 음주단속에 걸리는 일도 피했으면 합니다.